네, 안녕하세요. 팩트남입니다. 오늘 LG CNS 좀 집중해서 봐야 될 구간이 왔습니다. 왜? 그 이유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오늘이 무슨 날이죠? 8월 5일. 8월 5일은 LG CNS의 의미 있는 날이죠. 의무 보유에 대해서 lock-up이라고 하죠. lock-up이 풀리는 날이다. 하락을 예상했을 거예요. 하지만 저가 매수 들어오는 거 눈으로 확인하셨을 거고, 오늘 몇 프로 올랐어요? 2.3%, 2.3% 마감을 했다. 정말 좋게 마감한 겁니다. 아무래도 주식수, lockup 풀리는 수량 자체가 솔직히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회피 물량이 분명히 나왔을 거고, 그 회피 물량으로 인해서 그간의 지루한 움직임을 만들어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거래량도 되게 준수합니다. 거래량 준수하고 작은 거래량으로 아래꼬리 만들어주면서 추세 전환의 시작점을 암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lock-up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보고는 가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 확인해서 우리가 완벽하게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의무보유 주식수, 자, 6,500만 주 있습니다. 그 중에 최대 주주가 4,400만 주, 4,450만 주 들고 있고요. 그리고 크리스탈 코리아, 우리 lockup 해제되는 이 2대 주주 몇 주 들고 있어요? 2,080만 주 들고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한 번에 lockup이 풀린다 에 대해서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의무보유 해제일 8월 5일입니다. 오늘이죠. 그 부분에 대해서 주가 변동성 당연하게 생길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지금부터 생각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LG CNS가 의무보유 lock-up에 대해서 이 lockup 물량 때문에 어느 정도 움직임이 둔화가 됐었다. 하지만 우리가 앞으로 LG CNS가 움직임에 있어서 어떤 종목을 따라갈 것인가. 자, LG CNS가 결국에는 AI 모멘텀과 우리 스테이블 코인 모멘텀을 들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 중에서도 시가총액 굉장히 준수해요. 거의 7조가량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에 어떤 상승세 보였어요? 하루에 10% 가볍게 올려주고 8%, 11% 연이은 상승으로 투자주의 투자 경고까지 받았던 종목이에요. 그리고 거래량 부분. 근데 하락하는 부분에서 우리 빠져나간 세력이 있나요? 아니요, 전혀 없습니다. 물량 소화만 했다. 그리고 최근에 외국인 진입한 거 언제부터? 7월 30일부터 lockup이 풀리기도 전부터 외국인들이 갑자기 들어오기 시작했다. 7월 15일 대량 매수, 7월 16일 대량 매수 들어왔죠. 이 부분에서 우리가 긍정적으로 보셔야 될 부분이 무엇이냐. 이제부터 외국인들의 매집이 시작되고 있었다라는 거. 그 부분에서 개인들은 아직 물량을 많이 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아직 소화해야 될 물량이 있죠. 그 lockup 물량이 소화가 돼야 되고, 이 lockup 물량에 대한 수량이 꽤나 돼요. 그렇기 때문에 LG CNS가 이걸 소화하려면 어떤 모멘텀, 재료 노출과 동시에 물량 소화를 시작할 거예요. 거래량, 역사적 거래량 만들어 주겠죠. 당연히 이때 거래량, 우리 폭등했던 거래량에 비교도 안 되는 만큼의 거래량이 발생될 거예요. 그게 어떤 내용이 될 것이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LG CNS 같은 경우에는 뭐 아마존, 그리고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인정을 이미 받았습니다. 인정을 받았고요. 국내 유일이에요. 국내 유일로 생성형 AI 전문 인증을 모두 보유한 기업이 LG CNS다. 근데 이 부분에서 우리가 높게 사야 되는 거는 정부가 직접적으로 자체 AI를 만들겠다고 선언을 했잖아요. 그 부분에서 뭐 네이버, 뭐 SK인가 KT인가 인증을 받았죠. 그 부분에서 이제 LG 연구원까지 포함이 됩니다. LG CNS에서 AI를 만들었던 이 연구원도 포함이 된다는 거예요. 이 부분에서 AI를 만드는 거에 대해서 사실 LG CNS만큼 지금 압도적으로 위에 있는 기업이 없다. 이 부분에서 모멘텀이 하나라도 뜨면 강력하게 시세를 받을 수 있는 후보 중에 하나입니다. 그거를 생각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외국인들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다는 점을 우리가 지금부터 집중을 하셔야 된다는 거고, 기관에 대해서는 지금 우리가 신경 쓸 부분이 아닙니다. 왜? 이미 신규 상장 이후부터 시세 차익에 대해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고 있는 중간이었기 때문에 물량 소화는 무조건적으로 해야죠. 이걸 받는 게 누군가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럼 매수 상위를 한번 볼게요. 우리가 지켜봐야 될 거. 일단 개인들이 사고 있는 거는 명확하게 판단이 돼요. 이 키움증권 창구 보세요. 어마어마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게 6월 25일부터의 아무래도 매동이죠. 매매 동향인데, 신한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순매수가 찍히고 있고요. 이게 이제 외국인 수량으로 찍힙니다. NH투자증권이 대부분 다 기관 수량으로 찍히고요. 그 부분에서 우리 키움증권은 대부분 다 개인이에요. 개인 세력들. 이 부분이 많이 매집을 한다. 그 부분에서 우리가 키움증권은 지속적으로 담고 있지만 플러스 좋게 봐야 될 거는 외국인들의 매집이 들어왔다는 점. 과거부터 해서 외국인들이 조금씩 팔고 있었는데 다시금 순매수로 크게 돌아오는 점, 그게 오늘부터다. 근데 오늘이 의미 있는 날이라고 말했죠. 제가 8월 5일 락업 물량 풀리는 날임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차트를 이쁘게 만들어놨다. 이거는 슈팅 한 번만 놔도 바로 5일선이 21선을 돌파해주는 뭐가 나온다? 골든 크로스가 발생된다. 그랬을 때 시세가 강하게 발생될 건데, 저는 이때와 동시에 강력한 모멘텀이 등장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LG CNS를 집중해서 봐야 된다는 의견입니다. 이런 거에 대해서 시세를 받을 때 우리가 수익을 내지 못하면 사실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은 뭐라고 해요? 미리미리 좀 접근을 하셔라라고 강조를 드립니다. 제가 어디까지 누릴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판단을 해드리고서, 그리고 우리가 떨어질 때 매도하는 것이 아닌 슈팅이 나서 크게 크게 올라가 줄 때 매도를 하는 방향으로서, 수익을 실현하는 방향으로서 관점을 바라봐야겠죠. 그래서 제가 대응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드리겠다고 매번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번호로 뭐라고 남긴다고요?
LG CNS라고 남겨주세요. 문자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LG CNS 대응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숨겨진 재료에 대해서 공개를 해드리고 추가적인 모멘텀으로 어디까지 상승할 건지에 대해서 우리가 기준점을 명확하게 잡을 수 있게끔 제가 대응 전략에 대해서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위에 번호로 010-4596-3713 이 번호로 뭐라고 남긴다고요? LG CNS 남겨주시면 제가 명확하게 대응 전략에 대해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우리가 보고 가야 될 점이 이 외국계가 어느 정도로 매집이 들어왔는지예요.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 급등했을 때가 언제부터예요? 자, 6월 12일이면은 거진 뭐 두 달 전이죠. 그럼 60일 기준으로 보면 되겠네요. 누가 많이 남았는지 누가 많이 팔았는지에 대해서 판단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부분 명확하게 제가 답을 좀 내드리면, 자, 메릴린치는 주로 어떤 세력이에요? 단타 세력입니다. 이 단타 세력들이 순매도가 찍히고 있다는 거는 어느 정도 물량에 대한 뭘 진행한다? Exit, 마무리를 진행하고 있다. 그리고 순매도 찍히는 세력들을 보세요. 유명하죠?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JP모건서울, 뭐 맥쿼리, CLSA 증권, 뭐 노무라 시티그룹 난리 났습니다. 지금 주로 강력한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외국계들이 이미 매집을 진행 중이라는 거예요. 정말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 움직임. 근데 LG CNS 같은 경우에는 제대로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터진 거래량들 2배, 3배 터져줘야 들어온 물량들이 exit할 수 있다. 그렇게 됐을 때 이 거래량에 2배, 3배, 4배가 터져줘야 exit를 할 수 있다는 건데, 우리가 지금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 어디까지 먹을 수 있겠어요? 당연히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대부분 이런 하락 구간에 겁먹어서 매도를 해요. 떨어질 때. 근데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리잖아요. 올라갈 때 매도를 하시라는 거예요. 떨어질 땐 뭐 해야 된다? 매수를 하셔야 된다. 제가 명확하게 관점 공유해드리면서 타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010-4596-3713 이 번호로 LG CNS라고 문자 한 통씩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대응 전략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25년도에는 뭐가 있다고 했어요? 바이오 불장이 올 거라고 말했어요. 왜? 우리 금리 인하 하잖아요. 이제 금리 인하 9월 달에 금리 인하하는 거 90% 확률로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웬만해서는 9월 달에 금리 인하를 진행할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땐 바이오의 강세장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미리 종목을 잡아야 된다고 하면서 뭐라고 했어요? 히든 종목 꼭 챙겨가시라고 매 영상마다 강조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 바이오 종목 잡아야 되는 이유, 첫 번째, 금리 인하가 진행된다. 두 번째, 트럼프가 다시 진행합니다. 뭐? 생물 보안법 다시 수정해서 법안 수정해서 다시 추진합니다. 그랬을 때 중국을 배제하고 누구한테 수혜가 온다? 한국의 수혜가 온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바이오 종목에 대해서 집중되는 수급에 대해서 상승 흐름 무조건적으로 챙겨 먹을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히든 종목 꼭 받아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히든 종목이 무엇이냐? 바이오 종목입니다. 현재 신약 상업화 직전에 있는 그런 종목이고 매년 1,000억대 매출을 발생시킴에도 불구하고 현재 시총 얼마? 1,000억대다. 말도 안 되는 기업 가치를 보유하고 있는데 이게 왜 지금 이런 상황에 있냐? 지금 현재 데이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데이터 전문가들 입장에서는 매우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지만 시장에서는 아직 믿음이 없다. 근데 이런 종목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제발 미리미리 좀 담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왜? 숨겨진 보석들은 한번 출발했을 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에 대한 예시와 지금 이 종목이 있는 이 신약 상업화 직전에 있는 이 종목이 위치해 있는 차트적 흐름까지 확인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첫 번째로 보고 갈 종목들 뭐예요? 유명하죠? 인벤티지 랩입니다. 이 종목 어떻게 됐어요? 1차 상승형 매집 이후에 하락 발생시켜주면서 손절 물량 악성 개미털기 진행 후에 상승형 2차 매집 진행을 했죠. 그래서 인벤티지랩 흐름 어떻게 됐죠? 결국에는 이렇게 상승형 1차 매집 이후에 아까 말씀드렸던 하락형 1차 매집 손절시켜주면서 2차 상승 매집 그리고 하락형 매집 2차로 진행 후에 시세 분출 단계가 나왔다. 과거에 있던 흐름보다 작은 거래량으로 확실한 매수세만으로 주가를 올렸다. 몇 프로? 5배. 시세 분출 저점 대비 5배의 수익을 만들어냈다. 그게 지금 인벤티지랩이고, 두 번째 볼게요. 두 번째로 우리가 확인해야 될 종목은 셀바스 AI입니다. 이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상승형 매집과 하락형 장기 매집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상승형 2차 매집 이후에 시세 분출 단계 저점 대비 얼마? 7배 만들어냈다. 셀바스 AI. 거래량도 보세요. 상승형 매집 때 터져주고 하락형 매집 때 지루하게 밑으로 끌고 가주면서 상승형 2차 매집 이후에 시세 분출 단계에서 거래량 터트려주면서 몇 배? 7배 상승시켜줬다. 그럼 우리 지금 우리 신약 상업화 직전에 있는 종목 볼게요. 이게 히든 종목입니다. 자, 하락형 매집 1차 진행 중이죠. 진행했고 거래량 작게 작게 발생시켜주면서 밑으로 세력의 매집 시작점까지 내려줬습니다. 이게 뭐냐? 세력이 담아내는 구간부터는 반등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이후에 어떻게 됐어요? 상승형 매집 중간에 보여주면서 거래량 터트려주고 이후에 하락형 매집 진행하면서 역사적 거래량 이번에 발생됐다. 이게 상승형 2차 매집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시세 분출이 나오게 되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시총 얼마? 지금 1,000억대. 근데 매출 얼마 발생 예정? 1,000억, 매년 1,000억씩 발생 예정이다. 지금 이 주가 대비 기대 수익 5배에서 최대 13배까지 기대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어요? 히든 종목 미리미리 이 자리에서 담아놔야 이 정도의 upside를 전부 다 챙길 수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제가 위에 번호로 010-4596-3713 남겨주신 분들 제가 이 히든 종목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4596-3713 뭐라고 남긴다고요? 히든이라고 문자 한번 남겨주세요. 그러면 이 종목 확실하게 공유 드리고 수익 같이 보겠습니다.